안녕하세요, 리렌 한만형 과장입니다. 예전 영상들을 보니까 좀 긴 것 같아서 오늘은 조금 짧게 요약을 해가지고 중요한 부분만 가지고 왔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인기가 너무 많은 화제의 차량 bmw x3 20i M 스포츠 패키지에 대해 출고 후기를 준비해 왔습니다. 첫 문의부터 인도날까지는 약 한 달 조금 넘게 걸린 것 같아요. 간단하게 소개드려 보겠습니다. 처음 연락은 이제 6월 말쯤 회사로 문의를 주셨고 제가 전화를 따로 드렸어요. 원하시는 차량은 이제 bmw x3 20i M 스포츠 패키지고 색상은 화이트나 블랙이면 되고 시트도 이제 모카나 블랙으로 조합해달라고 하셨습니다. 이 정도가 딱 메인 컬러로 가장 무난하고 인기가 많은 조합들인데요. 현재 BMW의 그 재고 상황을 대략적으로 안내를 드렸고 인수형 조건으로 견적을 산출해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대한 빨리 구해드리긴 할 건데 혹시 모르니까 대기 계약은 하는 게 좋다고 권해드렸고 두 가지 색상으로 대기 계약을 했어요. 이후 약 3주 정도 지나고 나서 이제 긴급 재고를 찾았는데요. 고객님께 바로 전화를 해가지고 이제 설명을 해드렸고 다시 한번 견적 산출해서 보내드리면서 심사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리스 또는 장기 렌트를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필수적으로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게 이 심사라는 절차인데요. 이번에는 그래도 조금 짧게 3주 정도밖에 안 기다리셨지만 다른 분들은 2달, 3달 이상을 기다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기껏 기다렸는데 이제 나중에 심사 승인 문제로 진행을 못하면 시간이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심사 승인 먼저 받아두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스토리의 고객님께서는 이제 먼저 심사를 안 보셨던 이유가 저한테 문의 주시기 며칠 전에 더 비싼 타 브랜드 차량으로 타 업체를 통해서 심사를 봤다고 하셨고 일단 그래서 심사 조건은 나쁘지 않겠구나 라고 판단을 했어요. 일사천리로 이제 쭉쭉 진행이 되는가 싶었는데 고객님이 갑자기 금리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예전에 비하면 금리가 너무 많이 오른 건 다 아는 사실이고 지금도 계속 오르고 있기 때문에 신경이 많이 쓰인다는 건 저도 충분히 이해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상황에서 2% 금리는 이제 보증금을 꽉꽉 채워서 넣어야지 이제 가능한 수준이라서 우리 고객님의 조건과는 좀 맞지 않았습니다. 근데 혹시 제가 뭘 빠뜨렸을 수도 있으니까 다음날 한 번 더 확인을 해보겠다고 했고, 하지만 여전히 절대 불가능한 수치였습니다. 고객님도 다시 확인해 보니까 2%가 아니라 이제 3.49% 정도로 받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뭔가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혹시 받아보신 견적서를 제가 혹시 저한테 보내줄 수 있냐고 여쭤봤어요. 이게 근데 견적서를 보니까 너무 익숙한 거예요. 아니 익숙하다 못해서 이건 그냥 아 이거 내 거 잘못 만졌구나 직감이 바로 왔는데요. 고객님께 이제 혹시 타 업체에다가 요 견적 의뢰를 하실 때 우리 차 나오는 딜러사가 어딘지 혹시 대기 계약도 했고 배정을 받았는지 그런 얘기를 물어봤더니 고객님께서는 타 업체에 말씀을 안 하셨대요. 그럼 답은 나왔죠. 누군진 모르겠는데 그냥 내 견적 가지고 지금 낚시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수입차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딜러사마다 할인이 다르고 재고 상황이 다르다는 걸. 심지어 제가 할인으로 여기 적용시켜드렸던 금액은 공식적으로 나온 프로모션 가이드가 아니고 차량 판매 수당을 이제 제가 포함을 시켜드린 건데 요거 진짜 똑같이 반영을 해놨더라고요.
제 머릿속에는 딱 한 가지 생각만 들었습니다. 요거에 낚여가지고 조금 고객님께서 멈칫하시면은 이거 delay가 좀 오래 되겠다, 요번 차 날라가면은 또 큰일 나겠다. 근데 이게 현실적으로 요거를 대표님께 막 제가 입증해드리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저 견적이 잘못됐다는 걸. 일단 제가 딜러분과 했던 카톡 내용을 일부 보여드리면서 요 할인이 어떻게 나온 건지 그런 것들 좀 안내를 드렸고요. 사진에 표시를 해놨지만 고객 상담을 할 때 이제 제대로 딜러사의 조건과 재고를 찾아보지도 않고 그냥 받아보신 견적 있으면 주세요 한 다음에 숫자만 조금 바꿔가지고 제가 더 쌉니다, 저한테 하시죠 라고 영업을 하는 곳이 정말 많아요. 근데 이런 데서 얼마나 열심히 고객님들께 다방면으로 일 처리를 잘해줄까요? 견적 하나 짜는 것도 귀찮아갖고 이렇게 만드는 곳들인데 이거 알아보는 건 정말 어려운 게 아니고 쉬운 거고 조금 뭐 가끔 시간이 걸릴 수는 있지만 금방 할 수 있는 일들이에요. 더군다나 이제 월납입료 자체가 노마진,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영업사원은 무료로 일을 해주겠다고 하는 견적이었어요. 저뿐만 아니라 저희 리렌 영업사원들은 항상 이야기합니다. 절대 노마진은 아닙니다. 대신 합리적인 견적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항상 고객님과 저 모두가 기분 좋게 출고를 도와드린다고. 카톡에서는 조금 내용을 보시면은 조금 화가 난 모습으로 보이긴 하는데 이게 화가 난 건 아니고 그냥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저렇게 됐어요. 어찌됐든 다시 이야기를 해보면 사업을 하든 직장을 다니든 일을 하면은 그만큼 소득이 생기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근데 이걸 깨트리려고 하는 양심 없는 업체들이 있기 때문에 멀쩡히 진행을 하다가도 이렇게 하루 이틀, 많게는 한 달 delay가 생기곤 합니다. 근데 우리 고객님께서는 충분히 이해를 해주셨는지 서비스 내용으로 넘어갔습니다. 뭐 서비스에 대해서는 누구한테도 안 밀리는 한 과장인 거 아시죠? 프리미엄 썬팅 이제 솔라가드의 높은 등급으로 약속을 드렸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서류들을 받았고 접수를 하려고 하는데 잠깐 알아보니까 뭔가 간과한 사실이 하나 있더라고요. 법인 사업체의 경우 법인이 계약자로 들어가고 연대보증인으로 보통 대표자가 들어가곤 하는데요. 간혹 이제 주주명부에 있는 다른 뭐 이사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들어가기도 합니다. 근데 지금 법인의 대표님께서는 면허증이 없는 상황이셨어요. 그래서 법인 임직원 면허증으로 대체를 해야 되는데 해당 금융사는 임직원 면허증을 이제 안 받아주기 때문에 다른 금융사로 심사를 넣었습니다. 근데 여기가 그나마 금액 차이가 월 한 4,000원밖에 차이가 안 나서 참 다행이었죠. 법인 대표님 연락처와 이제 신분증을 따로 받아서 접수를 했고 결과도 당연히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약 미팅 스케줄을 직접 잡고 가가지고 약정서 설명과 함께 작성을 하고 왔습니다. 중간에 이제 보험 가입 관련해서도 직접 진행을 해드렸고 8월 3일 수요일이 되어 전시장으로 차량이 도착했으면 대표님께 이제 사진을 보내드렸어요. 8월 8일 이제 월요일이 되면서 중간에 위기가 조금 있긴 했지만 끝까지 저를 믿어주신 고객님께 너무 감사해가지고 제가 원래 준비했던 서비스 외에 이제 차량용 고급 매트도 따로 준비를 해갖고 주문해서 보내드렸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 그리고 고객님 모두가 만족하는 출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차를 출고했으니까 걸어놨던 대기계약은 취소 요청을 하면서 마무리되었고요. 결과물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낚시성 견적, 허위 견적이 예전에도 많았고 지금도 앞으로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경쟁하는 영업사원의 입장에서는 그냥 진행 하나 못하는 걸로 끝날 수 있어요. 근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걸로 인해서 몇 개월을 더 기다려야 된다거나 반대로 그 꼬임에 넘어가서 오히려 더 비싸게 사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꾸준하게 언급되는 이 노마진, 물론 누군가는 진짜로 노마진 진행을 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세상 일 모르는 거니까요. 하지만 출고로 끝나는 게 아니고 앞으로도 금융 관련, 차량 관련, 사후 관리까지 다 해드려야 되는데 마진도 없이 차를 빼드리고 몇 년 동안 이 사후 관리를 누가 하려고 할까요? 돈도 못 벌었는데. 싼 게 좋지만 무조건적으로 싼 것만 찾아가다간 오히려 독이 돼서 더 골치 아파집니다. BMW X3 20i MSP 차량을 포함해서 타 브랜드 차량까지 모두 리스와 장기렌트 알아보고 계신 분들은 합리적인 금액대로 운전을 그만두는 순간까지 동반자처럼 도와드리는 리렌 한만형 과장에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